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오늘 포스코DX를 보실 건데 여러분들 지금 오늘도 이렇게 마이너스 음봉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괴롭히고 있습니다. 128억 정도가 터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실망 매물이 누구일까요? 지금 기관, 외인, 기타 법인, 내외국인은 전부 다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맞아요. 실망하고 있는 개인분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거겠죠. 왜? 다른 종목들이 다 올라가니까. 맞죠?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드리면서 끄덕끄덕거리신 분들, 그러신 분들이라면 더더욱이나 포스코DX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수주 잔고만 확인하더라도 악재는 맞다. 내부 거래 악재 그 이상 악재가 없는 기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악재 때문에 지금 주가 내려간다? 아니기 때문에 뭐다 여러분들? 맞아요. 이격도가 발생했고 과대 낙폭 구간이 맞다. 그걸 아는 누구? 외국인, 외인, 기타 법인, 내외국인은 매수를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진행하면서 마이너스 2% 정도로 여러분들 같이 계좌 관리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한 건 이 주가의 하락 속에 여러분들 마지막 하락 쪽에 어떤 재료가 터져 나와서 여러분들 그 주가가 다시 한번 turnaround 할 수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오늘 정확하게 잡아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사실 파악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매일같이 이렇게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저는 일반 그냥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회 투자자산운용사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제가 그래서 사실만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런 의무가 있는 사람이지만 여러분들이 팩트체크를 알고 계셔야지만 대응이 쉬워지고 대응이 쉬워야지만 여러분들 계좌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드리면서 구독자분들의 계좌 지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매일같이 뭘 해드려요? 잔고를 같이 관리하고 있는 이 소통방, 실시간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종목을 매수했냐면 바로 SK이터닉스입니다. 이 종목 보시게 되면요, 0.8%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오고 있고 약 2% 정도 수익 구간 나왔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여기 제가 오전 8시 57분에 이 종목입니다. 무조건 잡아셔야죠. 왜? 그렇습니다. 눌림목 발생했습니다. 여기서는 기술적인 반등이고 보세요. 5% 정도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지만 그냥 상승이 아니라 반등을 노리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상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세요. 1차 시초가 매수하고 2차 21,000원에 매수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를 하고 어떻게 해요? 바로 수익 구간 돌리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소통방에서 자, 삼부토건이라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매 내역을 정확하게 공개시켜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저점에서 여러분들 3차 매수를 통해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맞아요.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 구간까지 돌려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포스코 DX처럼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3부토건 5% 정도의 수익 구간 여러분들 뭐다? 5일 만에 과대낙폭 구간 잡아서 어떻게 나온 거다? 나온 바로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포스코dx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포스코DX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매매 내역 마크 조회를 해보면 여러분들 어떻게 됐다? 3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 마이너스 2%, 3%로 어때요? 계좌 대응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소통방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보세요. 자, 우리 포스코 DX는요, 중국 개화시장 여러분 노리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과대 낙폭에서 잡는 건 지구 끝까지 잡고 홀딩하고 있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보다 좋은 매수 기회를 찾는 거고 반등해서 약수익으로 빠져나오기 위함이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여기 물려 계신 분들 계신다면요, 어때요? 비중을 딱딱 실어서 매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 우리 포스코dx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맞아요. 이렇게 손절도 필요하고 손절을 해야지만 이렇게 물려있지 않은 곳에서 다른 종목으로 어때요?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 나가시고, 그 다음에 벌었던 이 돈을 가지고 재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뭐다? 35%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런 종목이 바로 포스코 DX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지금 혹시 포스코 DX에 물려 계십니까? 그리고 어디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습니까? 저점 갱신하고 있을 때 두려우십니까? 그러신 분들 계신다면요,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이 먼저기 때문에 우리 포스코 DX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잡긴 잡더라도 뭐다? 계좌 회복을 할 수 있는 목표를 가지고 잡고 있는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우상향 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제 번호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쉽기 때문에 이렇게 쉬운 방식을 통해서 들어오셔서 꼭 우리 여러분들 네, 계좌 지켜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이터닉스 여러분들 8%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우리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포스코 DX는요, 예전부터 처음부터 그리고 2022년도부터 이미 자동화 공정을 완료된 기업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한 건 뭐였다? 이 자동화 공정을 통해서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MT, 포스코 퓨처 M의 2차전지 소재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게 도와준 게 포스코 DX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중요한 건 2차전지 기업이 아니라는 거다. 그리고 2차전지 기업들이 다 올라가고 나서 3개월 뒤에 갑자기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한 건 뭐다?
자동화 공정과 함께 엄청나게 많이 남는 현금 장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맞아요. 중국 개화시장 여러분 집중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 포스코 DX는요, 가장 큰 악재가 뭐예요? 내부 거래가 90%까지 육박하는 그런 기업이다. 그런 기업이 앞으로 개화시장, 즉 뭐예요? 중국 시장이 개화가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진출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맞아요. 지금 내부 거래가 90%다라고 하는 게 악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악재가 여러분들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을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포스코 DX는 이 내부 거래 90%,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포스코 DX가 포스코홀딩스 이런 모회사 말고 어떻게 헤쳐나갈 건데 라고 하는 우려와 걱정이 주가에 이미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 악재 속에서도 불구하고 실제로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격도를 벌리고 떨어지기 시작은 했는데 엄청난 음봉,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떨어진다? 라고 하는 악재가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체크해 볼 건 뭐냐면, 자, 이렇게 스멀스멀 떨어지는 건 뭐였다? 여러분들? 맞아요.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실망 매물들이 나오는 거고, 이 실망 매물들이 쌓여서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는 것이고, 내려갈 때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누가 매수를 해주고 누가 담아가고 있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개인분들이 매도를 하고 있을 때 외국인과 기관이 사는 종목을 집중할 필요가 있겠다. 여기에다가 가장 중요한 건 주봉상 보다 이격도가 발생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담아 가신다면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구간 담아갈 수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려요. 어떤 종목이든요, 적정 주가를 구할 수는 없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어떤 기업이든 적정 주가를 알 수는 없지만 과대 낙폭 구간은 알 수 있다. 즉 지금 포스코 DX는요, 과대 낙폭 구간이 맞다. 그런데 이 과대 낙폭을 발생시키는 사람이 누구다? 맞아요. 오늘도 여러분들 개인이기 때문이다. 개인이 매도를 해주고 외국인들과 기관이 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과대낙폭 구간이 또다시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어저께는 거래대금이 420억이나 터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작 140억 정도 터지면서 어때요? 여러분들 전 거래대금의 30%밖에 나오지 않은 거래량이 나왔어요. 매도가 나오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들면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하락이 아니라 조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조정이 끝난 바닥에 여러분들 뭐다? 맞아요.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바닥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도 이미 바닥을 다 치실 겁니다. 포스코 DX가 가지고 있는 재료와 포스코 DX가 가지고 있는 재무적인 호재가 앞으로 터져나올 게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그거에 대비해서 주가가 싸다라고 판단될 수도 있겠지만 또 뭐다? 그렇죠. 이동평균선, 기술적인 분석, 그리고 수급적인 분석에서도 지금 이 자리는요, 여러분들 전저점을 이탈하는 과대 낙폭 구간이라는 걸 여러분도 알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거기다가 제가 이뿐만이 아니죠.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 그룹이 2차 전지 소재 쪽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투자하겠다. 여러분들 우리 포스코 DX의 사업 보고서를 보게 되면 수주 현황이 나오거든요. 이 수주 현황만 보더라도 얼마나 수주했다, 여러분들? 맞아요. 1조 2천억 원이 남은 겁니다. 1조 2천억 원이 남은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우리 작년 재무제표를 보게 되면 매출액이 얼마였다? 1조 4천억 원이더라. 자, 1조 2천억을 깔고 있습니다. 이미 깔고 있는데 여기서 더 들어온다? 라고 하면 일단 매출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사상 신고가, 사상 최고치를 달성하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 사상 최고치, 뭐 최고가 경신 이런 단어에 집중해 주실 필요가 있겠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1분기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1분기 끝나자마자 나오는 여러분들 약 4월 15일이나 한 20일 정도 나오는 1분기 매출 성과표는 공시가 나온다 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주가가 다시 한번 turnaround 할 수 있다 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꼭 챙겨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최근에 뭐 삼부토건이라든가 제가 SY 이런 종목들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뭐 때문에 올라갈까요? 네옴시티가 터졌다. 요즘에 이 네옴시티 모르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 600조 규모의 건설 프로젝트입니다. 건설 프로젝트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였다? 맞아요. 맞아요. 유가다. 무슨 말이에요? 휘발유, 기름 이런 것들을 안 쓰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자동화 공장과 이 AI를 채택해서 DX 기업을 하고 있는 이 포스코 DX 같은 경우에 사우디나 중동 쪽으로 진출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엄청난 큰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기대감에 올라가는 주가이기 때문에 터져 나오기 전에 미리 반응할 수 있다. 근데 600조 규모는 건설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뭐다? 그렇죠. 이제 토목 사업이 시작했다라고 하면 뭐다? 이제는 곧 터져 나올 수 있는 재료가 또 터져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혹시나 포스코 DX가 왜 과대낙폭이지 라고 아직도 궁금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정말 뜯어볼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기술적으로도 수급적으로도 그거를 저와 똑같이 생각하는 외국인과 기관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연기금, 대주주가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포스코 DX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을 수 있게 저와 같이 여러분들 어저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오전 9시 30분에 4차 매수를 통해서 45,950원의 평단가를 확 내려주면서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맞아요. 이렇게 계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혹시나 혼자서 매매하면서 어떻게 계좌 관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 포스코 DX 실시간 대응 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잡아가면서 차곡차곡 수익 구간 쌓아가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제 투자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 제 번호입니다. 010-6796-3392 저한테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소통만 참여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너무 쉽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작은 실천과 노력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는 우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꼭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혹시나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녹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주주님들께 매일같이 말씀드립니다. 이 히든 종목 잡아가셔야죠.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 모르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15%, 저는 뭐 터무니없는 50% 올라갑니다, 100% 올라갑니다 이런 말 안 하죠. 그런데 최소 15% 정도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발굴해 왔습니다. 바이오 기업입니다. 4월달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1분만 집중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12월 달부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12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공모주 때부터 말씀드린 LS 멀티리어즈 우리 같이 잡고 있죠. 130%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1월달 LS 네트웍스 똑같이 테마 타면서 여러분들 LS 네트웍스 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그리고 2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프리카 TV 다음 대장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44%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12월 5일 9시에 여러분들 5,350원에서 같이 매수를 하면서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LS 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한 내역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서 4,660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면서 1차, 2차 매수 이후에 슈팅 나오면서 무려 44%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저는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3월달, 4월달 집중해야 되는 히든 종목 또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속에서도 든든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AI와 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저조한 바이오 기업이 AI를 채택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테마에 몰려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56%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형태로 여러분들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약 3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폭등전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개미털기 구간에 나오면서 큰 손이 지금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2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HLB와 지금 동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HLB 지금 바닥서 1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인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삼각수렴 끝지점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제가 보여드려야죠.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의 조건이다. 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다. 그런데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이미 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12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다음 3월 달 히든 종목 어떻게 봤습니까? 맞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히든 종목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인생에서 인생 역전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하는 게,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종목만 띡 땡겨주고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간 잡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